비가 많이 오네요. 그죠? 예. 괜찮습니다. 저는 비를 안 맞거든요. 저기 죄송한데 그 모, 머리에 뒤집어 쓰신 거는 뭐예요? 설마 그걸 갖다 비를... 아니죠? <laughs> 아니죠? 그 뭐, 뭐예요? 그 집에서 쓰는 식탁보를 뜯어오신 것 같은데. 뭐? 패션? 그 무슨 패션? <laughs> 무슨 패션? 뭐 성냥팔이 소녀 이런 건가? 둘이 왔습니까? 왜? 여자 둘이 댕겨가지고. 아, 참 마음 아프게. 남자가 있을 때 좀 타든가. <laughs> 아까 남자 겁나게 많았는데. 어. 아, 잠깐만 기다려봐. 남자가 있는 것 같은데? 거기 모자 두 명. 둘이 왔니? 잘 됐네. 너 혹시 성냥팔이 소녀 좋아해? <laughs> 자, 이렇게 돌아갈 때 어, 좀 어지러우신 분들은 하늘을 보세요. 하늘. 에... 비 더 맞아요, 비. <laughs> 자, 즐거운 시간 되시고 계속해서 저희 유튜브 촬영 중입니다. 촬영 불편하신 분들은 여덟 시 반 이후에 오시면 되고요. 출발 갑시다. 예, 아. 참, 어, 이 여자들이 이렇게 비 맞으면은 워터밤처럼 좀 섹시해야 되는데, 아유, 어떻게 이렇게 다들 가출 청소년 같냐. <laughs> 아유, 세상에. 오! 패션! 성냥팔이 소녀! <laughs> 아니, 그거를 갑자기 목에다가 메고 있어. <laughs> 빼요, 빼요. 뭐야, 그게요. 자, 처음 출발입니다. 예. 어, 아버님 안녕하세요. 비를 너무 많이 <laughs> 맞으신 것 같은데? 아버님, 아들 감기 걸리겠어요. 괜찮아요? 아, <laughs> 괜찮으시겠지. 어. 자, 이렇게 좀 살살 할 거예요. 비가 와서 바닥이 좀 많이 미끄럽습니다. 예. 지금 떨어지면 바닥 청소해야 돼. 어. 어, 얘네는 아직도 안 가네. <laughs> 너네 아까 해 떠 있을 때 있었던 애들 아니야? 그지? 근데 아직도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야? 야, 그럴 거면 둘 중에 한 명 골라서 사귀고. 누가 사귈 거야? 빨리 얘기해. 빨리 얘기해. 빡빡이야? 아니면 저기 누구야? 빡빡이? 아, 빡빡이. 그지? 어, 잠깐만. 빡빡아.
아, 아 잠깐만, 옆에 여자, 여자구나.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여성분이시죠? 아, 빡빡이 줄 알았네. <laughs> 아니, 머리 묶은 게 안 보여가지고. 예, 아유, 죄송합니다. 예. 저기 혼자 오셨나요? 아, 그래요? 예. 저기 여학생, 미안한데 혹시 너 당근 알아? 당근? 몰라? 당근마켓. 알지, 알지. 거기 보면 무료 나눔 같은 거 있지? 저기 빡빡이 좀 옆에 여자한테 무료 나눔 해주면 안 돼? <laughs> 왜? 야, 빡빡이 가. 그 옆에 한석봉 같은 여자 있어. 한석봉 같은 여자 있어. 석봉아, 나는 기계를 튕길 테니 너는 바닥을 닦거라. <laughs> 아유, 세상에. 아유, 바닥에 떨어뜨리면 안 돼. 위험해. 어. 아유, 여자끼리 와가지고 비 맞고. 아유, 세상에. <laughs> 몇 살이에요? 스물일곱 살? 정신 차려야지. <laughs> 남자친구는? 둘 다 없어? <laughs> 아우, 본인 남자친구 없다니까 밑에 저기 모자 두 명이 되게 좋아해요. <laughs> 모자 두 명 몇 살? 스물여섯? 열다섯? 거짓말하지 마, 이씨. <laughs> 오, 띠동갑이네. <laughs> 띠동갑. 아, 그래. 띠동갑까지는 언니지. 아, 누나지, 누나. 그지? 어. 자, 이렇게 <laughs> 살짝, 살짝. 예. 어? 얘네 전라도 광주에서 온 애들 아니야? 너 맞지? 그치? <laughs> 아직도 안 갔니? 집에 간다 그러지 않았어? 버스 타고 집에 간다며? 이것들 나랑 같이 출근해서 같이 퇴근하자 그러나? <laughs> 자, 조금씩만 더 갑시다. 밑에 타실 분들이 계시면은 오른쪽으로. 아, 이거 줄 서라고 하기도 참 미안하네. <laughs> 비를 좋아하시면 줄을 서셔도 됩니다. 예. 자, 출발. 조금씩만 더. 예, 이번엔 어떤 분들을 만날까요? <laughs> 이번에는 어, 저기 커플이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청바지에 하얀 티하고 그 옆에 여자하고 커플이지? 맞지? 그래, 너 마이 너 씨. <laughs> 그 누구야?
너 뭔데 근데 여자 사이에 앉아있냐? <laughs> 저 남자를 만나봐야겠어. 아, 야, 이 자식 부러운 남자네. 이거 자리를 잘 앉았네. 뭔데 이렇게 여자 사이에 앉아있어요? 어? 담임 선생님? 선... 넌 선생이고 얜 제자고. <laughs> 아니 근데 잠깐만, 오늘 학교 가는 날이 아니잖아. 그 선생님을 왜 끌고 온 거야? 어? 어떻게 어, 어디 몇 명이서 온 거야? 같이 온 사람 손 들어봐. 저기 선생님하고 <laughs> 같이 온 사람. 아, 선생님이 이렇게 애들 다 데리고 온 거예요? 왜요? 친구가 없어요? <laughs> 친구가 없어요? 선생님 몇 살이에요? 스물아홉? 아,
올라오세요.
야, 너네 집에 가. 아저씨 지금부터 성냥팔이 소녀를 선생님 옆으로. 저기요, 안녕하세요. 그런 급식들 말고 저랑 성냥 파실래요? 나와. 야야, 거기 야야야야, 야, 꽉 잡고 있어. 성복이 힘들어. 야, 성냥팔이 소녀 나와야 된다고. 저기 노란머리 좀 빨리 떨어질 생각 없나? 옆에 자세가 이상해. 옆에 옆에 자세가 이상해. 속복이랑 맞짱 들어가고 있어. 빨리 나오라고. <laughs> 야, 이 죽어도 안 떨어지네. 선생님, 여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야, 내가 이 방법까지는 안 쓰려고 그랬는데 선생님, 네가 갑시다. 애들아, 이제 알아서 집에 가. 선생님, 데이트하러 가야 되니까. 선생님, 아니 잠깐만, 아니 안녕. 선생님 간다. 선생님 성냥 사러 간다. 뒤로 가세요, 뒤로. 그럼 안경은 왜요? 아, 제 거구나. <laughs> 그렇지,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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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니, 거기 출입문이고. <laughs> 그러지 말고. 아, 아유, 지가 들어가서 안 내. <laughs> 그러지 말고 우리 노란 머리하고 둘이 자리를 좀 바꿔봐요. 예. 너도 내가 프리미엄석으로 바꿔줄게. 빨리 바꿔봐. 둘 중에 누구 잡아줄래?
둘 다? <laughs> 아니, 교육자가 이래도 되는 거예요? 무슨 뭐 담임 뭐 과목이 있나요? 과목? 체육. <laughs> 어, 야, 옆에서 계속 끄덕끄덕거려요. 어, 야, 체육이라 그러니까. 저 체육입니다. 달리기 졸라 빨라요. 누구 잡아줄 거야? 누구? 노란 머리야, 검은 머리야? 빨리. 아, 잠깐만. 야, 광주 뚱땡이 좀 안 좋아. 안 보이잖아, 너 때문에. 빨리 누구 잡아줄 거야? 어? 누구? 빨리 선택해. 빨리. 어? 그럼 잡아줘. 빨리 잡아줘. 잡아주라고. 빨리. 어? 떨어진다. 아, 이 자식아 만지지 말고 잡아주라고. <laughs> 아, 여기가 더 마음에 들어요? 아, 그럼 잠깐만. 노란 머리? 노란 머리 잠깐 이쪽으로 와봐요. 어. 여기 여기 애들 애들 옆으로 와요. 어. 애들아, 아저씨가 선생님 바꿔줬어. 여기 여기. 어, 그렇지 그렇지. 애들아, 이제 인사해. 새로 오신 담임 선생님이야. <laughs> 아, 둘이 잘 됐으면 좋겠다. 어, 둘이 인사 좀 하세요. 예. 어, 어, 그렇지. <laughs> 선생님 어디 학교예요? 인천에 서구에 아현중학교 몇 학년 몇 반이에요? 삼 학년 이 반. 어, 감독님 들으셨죠? 저기 밑에 하단에 인천 서구 아현중학교 삼 학년 이 반 담임 선생님 여자 꼬시고 다닌다고 적어주세요. <laughs> 아, 그걸 생각 못했구나. 우리 유튜브 촬영 중이라고 분명히 고지를 드렸는데 저기 이거 연휴 끝나고 교장 선생님한테 불려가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괜찮아요. 예. 저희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 백구십만 밖에 안 돼요. <laughs> 아, 넌 이제 빼박이야, 빼박. 알았지? <laughs> 둘이 인사 좀 하세요. 예. 어휴, 세상에. <laughs> 어휴, 어떻게 내가 소개시켜줬는데 내가 죽여버리고 싶지. <laughs> 자, 정리합시다. 네.
Todo empezó con
우리 노란머리, 너는 저 친구 버리고 한 번 더 타, 알았지? 너도 남자면 꼬셔야지. 어, 알았지? 어, 알았어, 몰랐어.
no eres de
알았지? 없으면 나라도 갈게.
que me sabes de lo que soy.
<laughs> 자, 갑시다. 그래, 나도 연휴에 여자랑 술 좀 먹어보자, 이씨.
Entiendo que todo en lo que yo creo en algún momento
<laughs> 자, 정리합시다. 이제 마지막. 예. 아유, 이제 담배 필 때 이제 성향으로 펴야겠네. <laughs>
de todo sentido.
유후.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예. 저, 저기 아버님, 왜 아빠만 비를 맞는 것 같지? 이상하게. <laughs> 희한하네. 자, 고생들 했습니다. 자, 놀이기구 여기까지. 우리 학생들은 여기 노란머리 선생님 지도 아래 어, 잘 따라서 내려가고, 자, 문 열리면은 자, 천천히 조심조심 반대쪽으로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